안녕하세요. 말미잘 선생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공동체입니다. 자, 공동체라는 말은요, 특정한 지리적 위치에 살고 있거나 이해관계를 공유하고 있으면서 서로 간에 체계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사람들의 집단, 이런 식으로 보통 개념 정의가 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정말 다양할 수 있습니다. 지역, 이해관계, 그리고 정체성이라는 개념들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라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에 같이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업에서 함께 이윤을 얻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공동체라고 말할 수 있죠. 그걸 바로 기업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정체성을 바탕으로 한 공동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보통 국가, 이렇게 민족, 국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LEET와 로스쿨 면접에서는 이 다양한 의미가 모두 다 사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개념을 중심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개념은요, 가치와 정체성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의 개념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그리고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한반도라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장기간 외국에 살고 있는 사람도 나는 한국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결국 어떤 지역이라든가 이해관계에만 특정된 것을 우리가 공동체라 하지 않고, 이것이 중첩적으로 한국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지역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이해관계가 같지 않더라도 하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샌델과 같은 공동체주의자는 공동체가 함께 실현하고자 하는 이 가치를 공론을 통해서 발견하고 이를 구체적으로 명문화한 다음에 이것을 우리 함께 모두 지켜나가겠다라고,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지켜나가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하는 것, 이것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법의 기능과 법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주의에 따르면 공동체가 지켜야 될 가치 혹은 공동체가 지켜나가야 될 정체성은 개인이 자유롭게 사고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만약에 가능하다면 공동체를 묶어주는 가치와 정체성이 훼손되기 때문입니다.
공동체에 관련한 추천 도서는 샌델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인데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리기를 공동체가 지켜야 될 가치와 정체성은 개인이 자유롭게 처분하거나 내지는 사고팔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에서 샌델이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자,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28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분을 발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 속에 나타나는 좋은 것을 상품화하면 변질되거나 저평가된다. 시장에 속한 영역이 무엇인지, 시장과 거리를 두어야 할 영역이 무엇인지 판단하려면 해당 재화, 즉 건강, 교육, 가정생활, 자연, 예술, 시민의 의무와 같은 재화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을 결정해야 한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고 도덕적이면서 정치적인 문제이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사례별로 이러한 재화의 도덕적 의미와 재화 가치의 적절한 평가 방법에 대한 토론을 벌여야 한다. 샌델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에서 샌델은 우리가 공동체 구성원들끼리 토론을 통해 우리 공동체가 지켜나가야 할 가치와 정체성이 무엇인지 알아봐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공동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